이런 순간이 많아지면 부부사이 위험합니다. 다섯 가지. 부부사이 위기는 크게 오지 않습니다. 작고 조용한 순간들이 서서히 멀어지게 만듭니다. 첫째, 같이 있어도 각자 핸드폰만 봅니다. 대화는 없고 함께 있어도 따로입니다. 둘째, 상대가 뭘 하는지 관심이 없습니다. 무심함이 익숙함으로 바뀐 줄 착각합니다. 셋째, 식사 시간이 점점 어색해집니다. 말없이 밥만 먹고 눈도 잘 마주치지 않습니다. 넷째, 피곤하다는 말로 대화를 피합니다. 할 말은 많은데 입은 점점 무거워집니다. 다섯째, 서운해도 그냥 넘깁니다. 기대하지 않고 마음을 닫기 시작합니다. 사랑은 말이 없을 때 조용히 멀어집니다. 오늘 한마디 따뜻한 말로 다시 가까워지세요.